매직링으로 짧은뜨기 여덟 개를 만들어주세요. 꼬리줄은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빼놓으시면 돼요. 고리를 하나 만들고 기둥사슬 하나, 이 링 안에 짧은뜨기를 여덟 개 만들어주시면 돼요. 꼬리줄은 이렇게 같이 잡고 떠주세요. 오른쪽으로 이렇게 이미 만들어 놓은 것들은 오른쪽으로 밀어주시면서 하시면 더 하기가 수월해요. 세 개 했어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개 했으면 꼬리줄을 잡아서 이 가운데를 모아주세요. 지금 파빠르실만 했으면 이게 쉽게 모아지는데 지금 얘는 특수사를 같이 섞어서 했기 때문에 한 번에 잘 안 될 수도 있어요. 요건 선택이니까 굳이 안 하셔도 돼요. 이제 첫 번째 코에 빼뜨기로 연결을 해줄게요. 첫 번째 빼뜨기는 여기 다, 이 머리 한 코에 다 넣고 빼뜨기를 해주세요. 이제 첫 번째 단이 끝났어요. 두 번째 단은 기둥사슬 하나 하고 사각형을 만들 거기 때문에 기둥코 한 다음에 그 자리에는 하나만 해주세요. 우선 두 번째 코에서 세 코를 늘려줄 거예요. 하나, 같은 자리에 둘, 또 같은 자리에 셋.
한 코에 세 개를 늘렸잖아요. 그러면 두 번째 요 가운데 자리에 이렇게 표시링을 꽂아주세요. 이제 또 세 번째 코에는 하나, 네 번째 코에서 또 코를 늘려주세요. 세 코, 하나, 같은 자리에 둘, 같은 자리에 셋. 여기서도 또 두 번째 코에 표시링을 꽂아주세요. 이제 두 세트 끝났어요. 또 세 번째 세트 시작. 하나, 또 그 옆에 이제 세 코. 하나, 둘, 같은 자리에 셋. 또 여기도 두 번째 세 코 중에서 두 번째 코에 또 표시. 이제 마지막 한 세트 할게요. 하나, 이제 마지막 코. 하나, 같은 자리에 둘, 같은 자리에 셋. 또 여기서도 가운데 두 번째 코에 표시링. 이제 첫 번째 코에 빼뜨기로 연결을 해주세요. 이제 삼 단 시작할게요. 오 단까지 뜬다 그랬잖아요, 바닥. 그러면 이제 삼, 사, 오 단은 요 표시링 꽂혀 있는 곳에서 세 코씩 해주시면 돼요. 나머지는 한 코, 여기 표시링이 꽂혀 있는 곳에서만 세 코씩 해주시면 돼요. 간단하죠? 하나, 둘, 이제 표시링 자리에서 세 개. 하나, 둘, 그러면 요 자리가 늘림코가 되는 거예요. 이제 또 다음 단에서 미리 꽂아 놓을게요. 이제 그 자리에 마지막 한 개 더. 이제 이 사이에 또 짧은뜨기가 세 개가 들어가겠죠? 하나, 둘, 셋. 이제 또 코늘림. 하나, 둘. 여기 두 번째 자리 또 표시링 꽂아주세요. 다음 단에서 코를 늘려주는 자리예요. 또 마지막 하나 더. 가운데는 또 짧은뜨기 세 개. 하나, 둘, 셋. 또 코늘림 자리.
하나, 둘, 여기 두 번째 코에 또 표시링 꽂아 놓으시고요. 마지막 셋, 이제 또 짧은뜨기 하나, 둘, 셋. 이제 마지막 세트. 여기 늘린 코 자리니까 하나, 같은 자리에 둘, 두 번째 자리에 또 표시링 꽂아 놓으시고요. 또 마지막 셋. 이제 그 다음에 또 짧은뜨기 하나. 여기 처음에 시작할 때 짧은뜨기 두 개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쪽에서 또 하나 해서 세 개가 되면 이제 맞는 거예요. 그래서 요 표시링 꽂아 있는 그 사이사이에는 짧은뜨기가 세 코씩. 이제 세 번째 단 끝나서 첫 번째 코에 빼뜨기로 연결을 해주세요. 이런 방법으로 해서 두 단만 더 뜨고 올게요. 오 단까지 다 떴고요. 이제 첫 번째 코에 빼뜨기로 연결을 해주세요. 이제 바닥은 끝났고 이제 옆면 올릴게요. 옆면은 코늘림 없이 짧은뜨기로 쭉 올려주시면 되는데 여기 첫 번째 단에서만 이랑뜨기를 해주시면 돼요. 빼뜨기 했으면 기둥사슬 하나, 그리고 이 바깥에 반코만 잡아서 짧은뜨기를 해주시면 돼요. 또 밖에 반코, 이렇게 요 모서리 부분도 여기 코 늘렸던 부분 있죠? 한 코에 세 개, 요 자리도 한 코에 하나씩만 해주시면 돼요. 코 늘리지 않고 이렇게 같은 방법으로 한 바퀴 쭉 돌고 올게요. 이랑뜨기로 짧은뜨기 전체 한 단 끝났고요. 이제 첫 번째 코에 빼뜨기로 연결을 해주세요. 이제 여덟 단을 더 떠야 되는데요. 여덟 단은 그냥 짧은뜨기로 이제 쭉 떠주시면 돼요. 이랑뜨기 아니고 원래대로 이렇게 짧은뜨기를 한 코에 하나씩 해서 전체 여덟 단을 더 뜨고 올게요. 옆면 구 단까지 떴고요. 이제 손잡이 들어갈게요. 첫 번째 코에 빼뜨기, 기둥코 하나, 이제 여기 옆면 손잡이 들어가기 전에 짧은뜨기를 일곱 코를 만들어 주세요. 먼저 빼뜨기 했던 그 자리부터 기둥사슬 했죠? 그 자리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짧은뜨기 일곱 코 끝났으면 이제 사슬을 한 열 코 정도를 만들어 주세요. 사슬 열 코를 했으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코 건너뛰고 일곱 번째에 짧은뜨기로 연결을 해주시면 돼요. 연결하실 때 요 사슬이 꼬이지 않도록 모양을 잡은 다음에 일곱 번째 코에 짧은뜨기로 연결을 해주세요. 이제 또 옆면 돌아갈 건데요. 열네 코를 가시면 돼요. 요 지금 연결한 이곳부터 열네 개, 열네 개를 짧은뜨기로 떠주세요. 하나, 둘, 셋. 지금 요 특수사 때문에 이게 지금 쉽지가 않아요. 하기가. 이게 특수사는 탄성이 없고 파빠르는 탄성이 있는데 얘네들이 서로 이게 잘 어울리지를 않으니까 이게 지금 뜨기가 쉽지가 않네요. 그래서 열네 코를 뜰게요. 둘, 넷, 여섯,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마지막 열넷. 열네 개를 했으면 또 이 사슬을 맞은편에도 또 해야 되겠죠? 또 사슬 또 열네 개를 해줄게요. 요 사슬 하실 때 처음에 했을 때 사슬 텐션을 생각하면서 해주세요. 처음에 했을 때 사슬을 너무 느슨하게 했는데 또 다시 할 때는 빡빡하게 하면 같은 열 코라도 다를 수가 있으니까 처음에 했을 때의 사슬 텐션을 생각하면서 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만 더 할게요. 열. 이제 이쪽에 여섯 코를 건너뛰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코 건너뛰고 일곱 번째에 짧은뜨기. 이제 여기 마지막 남은 여기서부터 일곱 코예요. 또 짧은뜨기로 또 쭉 떠주세요.
이제 다 떴고요. 또 첫 번째 코에 빼뜨기로 연결을 해주세요. 이제 한 단 남았어요. 마지막 또 기둥사슬 하나. 이제 한 코에 하나씩 뜬 다음에 요 사슬 부분에다가 감아뜨기를 해줄 거예요. 짧은뜨기로 여기 쭉 한 번씩 감아서 떠줄 거예요. 우선 여기에 한 코에 하나씩 했던 데에다가 짧은뜨기를 또 하나씩 해주세요. 첫 코부터 짧은뜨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제 여기를 짧은뜨기로 감아서 뜰게요. 감아 뜨는 거는 여기도 한 열두 개 정도? 열두 개 정도 한번 해볼게요. 하나, 여기 뜨실 때 오른쪽으로 이렇게 바늘을 이렇게 밀듯이 하면서 해주세요. 그리고 여기 모양이 이렇게 일정하게 유지가 되도록 떠주는 게 중요해요. 그래야지 모양이 완성됐을 때 예쁘게 나와요. 그리고 얘도 사슬도 우선 뒤로 갈수록 이렇게 뒤집혀지기는 하는데 일단 시작부터는 최대한 모양을 유지가 되도록 이렇게 잡으면서 신경 쓰면서 해주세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뒤로 가니까 얘가 조금 사슬이 뒤로 이렇게 제껴지긴 했어요. 이제 열하나, 열둘. 열두 개를 했더니 모양이 이제 이렇게 손잡이가 나왔어요. 첫 번째 코에 짧은뜨기로 이제 또 연결을 해서 옆면을 또 쭉 떠주세요. 또 여기도 지금 했던 방법대로 해서 여기 끝까지 뜨고 올게요. 첫 번째 코에 빼뜨기로 연결을 해주신 다음에 이제 실 정리를 해주시면 돼요. 실이 지금 이제 실이 요만큼 남았어요. 요만큼 남아서 다 잘라줄게요. 꼬리실 돗바늘에 실을 끼워서 이제 정리를 할게요. 여기 지금 첫 번째 코에 이렇게 빼뜨기로 연결을 했죠. 그럼 그 앞에 코, 두 번째 코 머리에 바늘을 넣고 마지막 실이 나왔던 요 자리 있잖아요. 여기에 바늘을 넣어주세요. 바늘을 안쪽으로 넣고 이제 요 사이사이에 요 실들을 감춰서 정리를 해주세요. 완성이 됐습니다. 여기 바닥을 이렇게 사각으로 떴기 때문에 그냥 딱 놔도 모양이 흐트러지지 않고 이렇게 형태가 잘 유지가 돼요. 그래서 한번 이렇게 예쁘게 완성해 보세요.